단장님, 현 단장님, 뭔 소리에 또 갑자기 발음 꼬이게 만드세요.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후원을. 네, 오늘은 치킨과 생맥주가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자, 영광 굴비 대 금쌀, 금쌀 대 굴비, 센터링 영광! 야야야야야, 이거 뭐?
김포 화이팅! 김포 화이팅! 김포 화이팅! 감사!
자, 김포 골키퍼 센터링. 아주 잘 싸우고 있습니다. 양팀. 꾸려는 게 뭔가를 보여주고 있는 양팀입니다. 네, 몸싸움 살벌하죠?
자, 선수 한번 외쳐볼게요. 강태영 선수입니다. 플레이 플레이 강태영!
플레이 강태영!
플레이 플레이 강태영!
플레이 강태영!
플레이 플레이 강태영!
네, 김포. 네, 영광.
화이팅!
네, 잘 뺐어요. 4시 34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생방입니다.
자, 선수 한 번 더.
김포 대 영광, 영광 대 김포.
플레이 플레이 권세현!
플레이 권세현!
플레이 플레이 권세현!
네, 끝까지 해야 됩니다.
화이팅!
집중력을 가져야 됩니다. 좋아요. 빨리빨리 패스하는 게 좋습니다. 질질 끄다가 망신당합니다. 좋아요. 집중! 김포!
김포 화이팅!
뭔 소리냐 또. 자, 드라이. 이 좁은 공간보다는 좀 넓게 빠졌다는 소식도 있어요. 자, 김포 센터링!
김포!
야, 영광 골키퍼 잘했어요.
김포! 함성!
센터링.
아, 7번.
자, 오빠 달려!
자, 왼발로 코너킥을 찰 것 같네요. 자,
자, 김포 하면 화이팅!
선수는 끝까지 볼을 봐야 됩니다.
김포! 화이팅! 김포!
야야, 영광 좋은 찬스. 아, 머리를 막네요.
야, 수비 들이대!
다시 좋은 찬스 영광 FC.
수비 들이대라고!
예, 파울이죠. 잘하고 있는 겁니다.
넓게 써, 넓게 써. 자, 김포 하면 화이팅! 김포! 김포!
자, 좋은 찬스 전남 영광 FC. 센터리 헤딩. 오! 센터리 좋아요. 42번
문현우!
김포. 금쌀 대 굴비, 굴비 대 금쌀의 경기입니다.
자, 금쌀 하면 화이팅!
자, 김포 좋아요.
금쌀! 금쌀! 금쌀!
10번. 아, 뒤에서 들어오네요. 앞에만 보다가 뒤에서 들어오는 걸 못 봤어요.
자, 김포 딴딴딴, 김포 딴딴딴, 김포 딴딴딴.
빨리빨리 봐서 줄 필요가 있죠. 좋아요. 패스.
자, 응원 준비 한번, 야, 응원 준비!
볼이 돌아버리네.
야!
자, 센터리.
플레이 플레이 강태영!
오, 워낙 김포 구단이 키가 크네요.
강태영! 플레이 플레이 강태영!
아, 나이스 패스! 좋은 패스예요! 이야! 아무도 없네요! 받아줄 선수가 아무도 없네요!
자, 김포 하면 화이팅! 김포!
다 어디 갔냐?
화이팅! 자, 한 번 더 김포 하면 화이팅! 김포! 화이팅!
야, 좋은 찬스. 패스 줄 데가 없어가지고 전부 수비하다가 안 올라왔구나. 지쳤겠지. 자, 다시 공격. 아유,
뭐야? 아유, 저거 안 봐.
주심이 앞에서 봤는데도 예, 얼굴을 깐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잘 싸워주길 바라겠습니다.
네. 전반 45분, 후반 45분 경기.
정재영! 자, 최강 김포! 자, 최강 김포!
네, 김포 공격입니다.
최강 김포! 딴딴딴딴딴!
아, 좋은 패스예요.
최강 김포!
아, 한 번.
딴딴딴딴딴!
자, 코너킥 김포. 헤딩! 자, 됐다. 야, 전남 영광 FC 머리를 막아냈습니다, 수비가. 아, 재밌네요. 좋아요. 계속 이런 걸 해줘야 됩니다. 지켜주고 있습니다. 김포시장이. 또 김포 국회의원님도 계속 일정도 바쁜데도 계속 자리를 지켜주고 계세요. 자, 김포 좋은 찬스입니다.
자, 김포 하면 화이팅! 김포!
좋아요.
화이팅!
대차리! 너무 자꾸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자, 김포 하면 화이팅! 김포! 화이팅! 자, 김포!
조금 집중되네요.
화이팅! 한 번 더! 김포! 화이팅! 자, 급살! 들이대!
아, 좋아요. 좋은 찬스!
급살!
전남 영광 FC 좋은 찬스입니다.
들이대! 급살! 들이대! 급살! 들이대!
자, 15번. 네, 44번. 아,
야, 역습! 한 골만 더!
자, 좋은 찬스예요. 영광. 김포 막아냈습니다.
여기는 좀 다 여기로!
아, 좋은 패스예요. 20번. 아, 29번. 응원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자, 김포 하면 화이팅!
44번, 87번.
김포!
화이팅!
네, 영광이 막고 있습니다.
김포!
화이팅!
김포!
화이팅!
들이대! 급살 먹자! 들이대! 들이대! 들이대라고! 야, 급살 먹자! 들이대!
야, 많이 뛰고 있어요. 진짜 많이 뜁니다. 김포 11번 주장 무지하게 뛰고 있습니다. 우리 응원단 여러분들도 끝까지 많은 응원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선물 줘요, 선물!
자, 영광 FC의 공격입니다.
급살을 들이대! 세탁기에 두번 들이대!
네, 김포 걷어냈어요.
한번 터치했어야지.
자, 김포 하면 화이팅! 김포! 김포! 김포!
센터링! 아! 아, 옵사이드네요. 10번. 많이 뛰어다니세요.
강태영!
발이 깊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네, 김포 77번. 아, 몸놀림 좋아요. 선수들은 골대에다가 빨리빨리 들이대는 게 좋아요.
김포!
화이팅!
자, 김포! 화이팅! 김포! 화이팅!
김포 공격.
김포! 김포!
네, 많이 움직여야 돼요.
끝났다!
네, 너무 가지고 있죠? 패스.
야, 김소!
끊겼네요.
이신영!
자, 빨리빨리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최강 김포! 최강 김포!
영광이
최강 김포!
수비 잘했습니다. 다시 김포. 빨리 봐야 돼요, 선수를. 그렇지! 영광. 아, 끊겼어요. 김포! 아, 움직여야 돼. 슛! 벽에다 치냐? 자, 시간이 다 돼갑니다. 전후반 경기. 자, 영광FC 공격. 네, 넓게 쓰고 있는 영광FC. 또 뒤로 돌리네요. 센터링! 김승기 감독의 별명이 2대0으로 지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몸싸움 심합니다.
한 번 더 그리네!
아, 끝나네요. 네.